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당신이 친하게 지내는 다섯 명의 평균이 당신의 미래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크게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평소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나의 생각, 행동, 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왜 나의 주변 사람들이 나의 삶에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과 지낸다. 평소에 어떤 사람들과 가깝게 지내는지 떠올려 보자. 그 사람은 운을 끌어들이는 사람인가? 아니면 운에게 버림받은 사람인가? 운을 끌어들이는 사람은 항상 긍정적인 발상을 한다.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하나의 일에 대해 어떻게 하면 그 일이 잘 풀릴지를 생각한다. 운에게 버림받은 사람은 똑같이 잘 되지 않은 일에 대해서 환경이나 다른 사람 탓을 한다. 불평이나 다른 사람에 대한 험담을 쉽게 한다. 운을 올리기 위해서는 행운 체질이 되어야 한다. 행운 체질이 되기 위해서는 이미 행운이 깃든 사람, 물건, 장소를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운이 좋은 사람의 습관을 접하는 것이 가장 효과가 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스포츠 세계에서도 일류인 사람은 일류인 사람과 교류한다. 반대로 출세를 못하는 사람은 역시 비슷한 사람과 식사를 하러 가거나 함께 술을 마시거나 한다. 인간성의 좋고 나쁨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다. 일류가 되고 싶다면 일류인 사람 곁에 다가가 일류의 사고방식을 익혀야 한다는 뜻이다. 나는 전국 약 이천 명의 영업사원 중 최하위에서 육 개월 만에 전국 톱이 되었다고 앞에서 이야기했다. 딱히 자랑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사고방식과 행동을 아주 조금 바꾸는 것만으로 상위 영업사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주었으면 한다. 당시 나는 니폰 신판 주식회사에 근무하고 있었다. 버블 절정기 무렵인 천구백팔십구 년에 오사카 히라가타 지점에서 당시 매출 전국 일 위인 도쿄 신주쿠니 시구치 지점으로 이동했다. 그런데 도쿄의 영업 정예부대 사이에서 나는 실력을 맡겨루지 못하고 전국 최하위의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남겼다.
그럴 때 한 사람으로부터 행복해지고 싶으면 행복한 사람 곁에 가라. 영업 실적을 올리고 싶으면 상위 영업사원 곁에 가라는 말을 들었다. 전국 최하위였을 때 함께했던 술친구는 모두 영업 실적이 저조했다. 그런 자리에서 나누는 이야기는 한결같이 상사, 동료, 회사에 대한 험담이거나 과거의 영광을 자랑하는 이야기였다. 조언에 따라 영업실적 상위인 사람들과 교류하기 시작하면서 대화 내용이 전혀 다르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다. 실적 상위인 사람들은 술자리에서 험담이나 부정적인 사고의 발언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실적이 하위인 사람들이 결함 상품이라고 툴툴거리던 같은 상품을 실적이 상위인 사람들은 매력적이라고 말했다. 어느 가게에 제안하면 잘 팔릴지에 대해 의견을 나눴다. 다른 사람의 험담이나 자기 자랑을 하고 있으면 아이디어는 나오지 않는다. 자신의 저조한 실적을 주변 탓으로 돌리기 때문이다. 반면 실적이 좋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내놓는다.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실적이 상위인 사람들과 만나면서 떠오른 아이디어를 실천하자 실적이 급상승했다. 전국 일 위는 놀라운 결과였다. 행동을 바꾸지 않고 예전 그대로 실적이 하위인 사람들과 함께했다면 실적 미달의 세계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을 것이다. 행운 체질이 되고 싶다면 운이 좋은 사람과 가까이 지내자. 운이 좋은 사람이 어떤 장소에 가고 어떤 말을 하는지 관찰하라. 분명 다른 세계가 보일 것이다. 처음에는 가까이 다가가기 힘들지도 모르지만 기회를 찾아서 이야기를 들어보자. 행운은 전염된다. 준 것을 잊어버린다. 인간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준 것은 잘 기억한다. 반대로 다른 사람에게 받은 것은 쉽게 잊어버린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해준 것을 잊는 편이 운이 올라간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았다면 감사하고 언제까지나 기억하고 기회가 있을 때 돌려주면 좋은 운이 순환한다. A씨는 화가 나 있었다. 이유를 물어보자 고등학생 조카 B에게 용돈을 오백 엔 주었는데 감사의 전화도 문자도 없다는 것이었다. B의 아버지가 딸에게 사실을 물어보며 주의를 주었다. 그러자 B는 인사를 잊은 것은 자신이 잘못했다고 인정했다. 하지만 다음에 나온 말이 놀라웠다.
겨우 오백 엔 정도로 감사 인사를 하지 않는다고 화를 내는 숙모도 어른답지 않아. 더 이상 용돈 같은 건 필요 없다고 전해주세요. 이 이야기는 무엇을 의미할까? A씨는 조카에게 용돈을 줬다. 어디까지나 선의의 행동이다. 하지만 그 보답으로 감사를 요구했다. 베푼 것을 기억하고 감사 인사를 하지 않은 것에 화를 냈다. 애써 베푼 선의가 아무런 소용이 없어졌다. 이런 일은 일상에서 자주 일어난다. 다른 사람에게 해준 것을 자랑하는 행위도 마찬가지다. 감사 인사를 강요하지 말고 자신이 하고 싶어서 한 일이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 감사하는 마음은 자연스럽게 우러나는 것이다. 강요해서 얻은 감사의 말은 가짜일 뿐이다. 시인이자 서예가인 아이다 마스오 씨의 말 중에 이런 명언이 있다. 당신에게 해주었는데 는데가 붙으면 불만이 생긴다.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해줄 때 감사를 기대하지 말고 베푼 것으로 행위를 완결시키자. 상대의 행동은 자신의 힘으로 컨트롤할 수 없다. 컨트롤할 수 없는 일에 화를 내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안타까운 일이다. 다른 사람에게 받은 것은 잊어버리지 말고 답례하자. 연예인이 인기를 얻은 후에도 무명 시절에 신세를 졌던 가게를 특별하게 생각하며 계속 다니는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흐뭇해진다. 은행에 근무하는 B씨는 신세를 졌던 고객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신세를 졌던 이발소에 전근 후에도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를 계속해서 다니고 있다. 명절이나 연말에도 반드시 항상 주문하는 거래처에서 선물을 준비한다. 인터넷으로 비교해보면 더 저렴한 곳도 있을 텐데도 말이다. 이렇게 신세를 졌던 사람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는 사람에게 운은 찾아온다. 반대로 성공하면 예전에 신세를 졌던 일은 모두 잊는 사람도 있다. 지방에서 상경한 A씨는 사투리가 심하고 영업 실적이 좀처럼 오르지 않았다. 그런 그를 동료나 선배가 열심히 응원한 덕분에 A씨는 점점 영업 실적 상위로 올라가게 되었다. 그런데 실적 상위가 되자 이전에 응원해주던 동료를 깔보기 시작했다. 지방 출신 신입사원을 괴롭히기도 했다. 그때 부하의 사칙 위반이 발각되어 A씨는 지방으로 좌천되었다. 직접 A씨가 문제를 일으킨 것은 아니지만 사내에서 어느 누구도 A씨를 옹호하는 사람이 없었다. A씨는 자신이 받은 은혜를 잊어버려 운이 다한 것이다. 성공하는 사람은 인연과 은혜를 소중히 여긴다.
좋아하는 상대와 만난다. 자신의 교우 관계를 떠올려보자. 그 중에서 의견이 맞지 않는 사람이나 함께 있으면 에너지가 빨려 나갈 것 같은 사람은 없는가? 모두와 사이좋게 지내세요 라는 말을 어렸을 적에 부모님이나 학교 선생님에게 들은 기억이 있을 것이다. 분명 모두와 사이좋게 지내는 것은 훌륭한 일이지만 운에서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 참으면서 사람을 만나면 운이 도망간다. 그러므로 성공한 사람이라고 불리는 사람은 예외 없이 만날 사람을 엄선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냉정한 인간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면서까지 다른 사람에게 맞추려고 하면 운을 빼앗긴다. 다른 사람에게 미움받고 싶지 않는 것은 모든 사람의 공통된 심리다. 하지만 세상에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는다. 나도 삼십 년 이상 직장 생활을 해오면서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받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아무리 노력하고 성의를 가지고 대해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많았다. 에스씨에게는 취직 주선을 해주고 입사 후에도 응원했는데 다른 사람으로부터 에스씨가 나를 싫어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은 일이 있었다. 요코야마 씨는 친절하게 대해주는 것 같지만 속은 전혀 다른 사람이다 라는 말을 퍼뜨리고 다녔다고 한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모든 사람에게 호감을 얻는 것은 몽상이다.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은 자신뿐이다. 다른 사람의 감정은 컨트롤할 수 없다. 컨트롤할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사용하면 소중하고 좋은 에너지가 빠져나가 운이 떨어진다. 나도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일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인 후에 다른 사람의 감정을 신경 쓰지 않게 되었다. 똑같은 말을 해도 사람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방식은 다르다. 내가 부하에게 힘내라고 말했다고 하자. 이 말을 응원해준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신의 실적이 나쁘기 때문에 질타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인간은 완벽을 손에서 놓으면 운이 상승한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는 완벽을 추구하는 것은 자신을 괴롭게만 할 뿐 실현할 수 없다. 모두와 친구가 되려는 사람은 누구의 친구도 아니다. 이것은 독일 식물학자이자 작가인 빌헬름 페퍼의 말인데 나는 이 말이 진리라고 생각한다.
나도 거절하는 것이 서툴러서 내키지 않는 상대와 식사를 하거나 파티에 참가하여 시간을 낭비했던 적이 무척 많다. 그 시간에 집에서 책이라도 읽었더라면 이런 후회를 반복했다. 한 번은 그다지 내키지 않는 식사 자리를 거절하지 못하고 함께한 적이 있다. 상대가 끝없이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아 입을 다물고 있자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지 않는다고 생트집을 잡기에 너무나도 안하무인하게 느껴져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다. 그와 식사를 하면서 돈과 시간만 낭비한 것이 아니었다. 나중에 그가 이곳저곳에서 나의 험담을 했다는 것을 알고 할 말을 잃었다. 몇 년이 지나도 그와 친구인지 물어보는 사람이 있을 정도였다. 모두와 잘 지내고 싶다는 생각에 껄끄러운 상대와 무리해서 교류를 하면 운이 떨어지므로 조심해야 한다. 껄끄러운 상대와 무리해서 만날 필요는 없지만 사람을 좋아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은 좋다. 싫어하는 상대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심리학에서는 사람은 누군가 자신을 좋아해주면 그 사람에게 호의가 생긴다고 한다. 다른 사람의 결점이나 흠을 들추어내려고 하면 한순간은 우월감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운은 떨어진다. 사람을 싫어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싫어하는 상대를 줄이고 많은 사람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행운의 비결이다. 여기까지 성공운이 들어오는 오십 가지 습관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이 책의 저자 요코야마 노부하루는 전국 최하위 영업사원에서 전국 일 위 영업실적을 달성한 후 여러 상장기업의 임원직을 거쳐 현재는 강연 및 집필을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그는 기업가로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대화하며 느낀 성공 운의 습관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특히 내가 만나는 사람에 따라 나의 인생과 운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운이라는 것은 명확하지 않은 실체이지만 내가 어떻게 사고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한 번 더 느끼게 해주는 글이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고 있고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나요? 나의 인간관계를 돌아보며 운을 활짝 열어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